<clears throat> 네, 여러분, 오늘 해볼 게임은 글리치 포비아라는 게임입니다. Glitchphobia. 시작하자마자 이렇게 체스판 같은 방에 있는데 천장이 낮아지고 있거든요. 일단은 게임 키자마자 이 화면이라서 나가겠습니다. 어어어어 어어 어, 안 나가죠, 안 나가죠. 잠시만. 어디로 가야 돼? 여기. 아, 맞췄고요. 킹리적 가심으로다가. 이 방은 천장이 안 낮아지죠? 어? 어어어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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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이 돌아 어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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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 방 돌아갔어. 아, 아, 오. 벽 쪽에 몸이 닿으면은, 어, 야, 토 나올 것 같아. 어. 벽 쪽에 몸이 닿으면은 방이 돌아가는 구조네요. 그래서 천장에 있는 구멍으로 내려가면은 물이 차오르는데? 어디로 가야 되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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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이 빠지는 거야? 아니면 물이 머리부터 잠그는 거야? 아, 머리부터 잠그네? 뭐야? 어떻게 해야 돼? 잠겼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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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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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어, 오, 오, 뭐야? 물이 다시 빠지나? 님들 지금 뭔 상황인지 모르겠죠? 저도요. 어! 뭐야? 아니, 어? 토할 것 같아요, 님들. 아, 이거는 좌우 방향키가 반대로 먹힙니다, 지금. 아, 저는 지금 양손이 묶여져 있고 얼굴은 모자이크 처리돼 있어요. 얼마나 못생겼으면은 얼굴이 모자이크 처리가 돼 있냐. 일단은 요, 이 요렇게 딱 요렇게 봤을 때 화면을 그 요렇게 좌우로 움직이는 게 반대로 작동해요. 근데 이렇게 보고 하면은 앞 뒤가 반대, 앞 뒤가 반대예요. 앞 키를 누르면 뒤로 가고 뒤 키를 누르면 앞으로 가고. 근데 이제 양옆으로 가는 거, 그러니까 한 방향으로만, 요 방향으로만 반전이 돼서 작용된다 해야 되나? 아, 요 방향 요렇게? 요렇게만 반전이 돼서 작용해야 한다 해야 되나? 거울로 못 들어가나? 빛이 가까이 여기 나를 안아줘. 아니, 어, 뭐야? 침대에 닿으니까 뭔가 변했는데? 어, 뭐야? 제 몸에 의자가 끼었습니다.
뭐야? 어? 아, 의자로 지금 거울을 깼죠? 아, 거울을 깨는 순간 다시 조작법이 원래대로 돌아왔어요. 아, 뭔가? 뭔진 모르겠지만 잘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기묘한 탈출 게임. 오오오 오오오. 아, 리겜되네 이거. 뭐야? 이거 내가 잘 어떻게 움직이면은 지 혼자 화면 까매지면서 다시 시작돼. 아, 아, 아. 아, 이거 한 번에 쭉 가야 됩니다. 퍽. 이거 바닥을 잘 봐야 돼. 아, 이거 원테이크에 가야 된다고? 아, 야, 이거 너무 어렵다. 기다려봐. 아, 이거 벽을 잡고 가면 될 것 같은데. 어, 뭐야? 아니, <laughs> 기다려봐. 이 glitch가 아니라 길치였나 진짜로? 이 길 찾기가 너무 어려운걸? 와, 이거 어떻게 하지? 이게 뭐, 가다가 멈출 수가 없어요. 기다려봐. 내 몸, 내가 어디에 얼마만큼 이동을 해야 되는지 모르겠어. 오케이. 아! 나 어디 있었지? 내가 저기까지 갔다고? 저기까지? 와, 뭐지? 진짜 이거는 어렵네. 아니, 여기 보면은 바닥이 살짝 저쪽 벽이 좀 더 들어가 있나요? 아! 아, 저게 밑에가 구멍이구나. 미친, 이걸 어떻게 해. 할 수 있을까? 발 소리로 해야 될 것 같은데? 아니, 이걸 어떻게 합니까? 저기요. 했습니다. 예. 아, 왜요? 했잖아! 어이씨, 이걸 하네, 근데.
오! 와, 이걸 감으로 풀었다. 어, 어, 토 나온다. 인셉션. 막 방이 빙글빙글 돌아가죠? 뭐야? 처음으로 돌아왔어. 천장이 낮아지고 있죠. 이거 다 낮아지면 어떻게 되지? 아니, 이게 깬 게 아니야? 발바닥 소리 좋다. 찹찹찹. 이거 다 낮아지면 어떻게 되는지 궁금하니까 기다려봅시다. 이 게임에 죽는 게 있나? 뭐? 내려와봐라. 내려와봐. 아, 근데 이게 그래픽이 왜 이리 좋지? 안 그래요? 뭔가 포탈 같고 막 뭔가 내려오는 듯 하면서 안 내려오는 거 같냐? 내려오고 있죠? 생각보다 되게 천천히 내려온다는 거. 개 천천히 내려오네. 이거 일부러 그냥 나갈 때까지 시간을 주는 거 같은데? 안 그래요? 갈수록 천천히 내려오는데? 그죠? 내려오는 속도가 바뀐다. 오, 뭐야? 이걸 옮길 수가 있네. 아, 근데 이거 예, 저렇게 해서 빙글빙글 도는데 나가고 나면은 똑같네요. 그러면 그냥 처음부터 다시 하는 거네. 어, 근데 토 나올 것 같다 이게. 이거 물이 너무 천천히 내려와. 그래, 똑같네. 아, 어. 그래. 이거잖아. 이거 너무 너무 간단하잖아. 아니야! 아니야! 두 번, 나 이 게임 두 번 깨고 있니?
어, 근데 나 이 맵 못 깬 건가? 깬 거지 이게. 네, 여러분, Glitchphobia라는 게임이었습니다. 뭐 짧게, 굉장히 짧은데 네, 저런 좀 뭐 여러가지 신기한 방식으로 방을 탈출하는 그런 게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